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는 원래 사무엘상과 한 짝입니다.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을 보면 사무엘상과 사무엘하가 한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신교가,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너무 길기 때문에 사무엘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것을 상, 하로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된 겁니다. 왜 사무엘이냐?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를 기록한 사람이 사무엘이기 때문에 사무엘상, 사무엘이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무엘상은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는데 내용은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났고 그가 어떤 일을 했고 이스라엘 첫 번째 임금이었던 사울은 어떻게 왕이 되었고 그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고 결국 그가 어떻게 망하게 되었는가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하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임금이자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임금이었던 다윗의 일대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었고 그가 왕이 된 후에 한 일이 무엇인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생을 한마디로 딱 요약해 놓은 말씀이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의 말씀인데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 이게 다윗의 일생이에요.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뭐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바울이, 바울 사도가 전도여행을 했잖아요. 전도여행을 하는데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가는 곳마다 핍박받았고요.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방해했고 결국 유대인의 훼방과 핍박으로 그가 로마에서 순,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이런 모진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바울 사도가 세계 곳곳을 누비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성공적으로 세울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 바울 사도가 곰곰이 생각해 봤죠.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더 뛰어나서도 아니고 자기의 공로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아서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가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씨를 뿌렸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뿐인데 그 뿌린 씨앗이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는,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우리의 모든 수고가 다 헛수고다. 이게 바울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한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여러분 은혜예요. 은혜가 뭐냐? 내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이야기했다, 내가 했다고 이야기하는 건 공로예요. 그런데 내가 한 것이 없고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은혜인 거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 은혜가 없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백 년의 인생, 칠십 년의 인생, 하나님의 은혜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윗이 다윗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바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이기게 해주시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 다 아무것도 아니요, 다 헛된 인생뿐인 거죠. 그래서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게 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믿는 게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게 지혜고 은혜를 믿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세상에 억눌리고 세상에서 찌그러들고 세상에서 그렇게 쫓겨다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이 이겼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처럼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던 은혜가 충만한 다윗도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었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이 천하의 믿음의 용사인 다윗도 두 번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게 됐는데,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하 십일 장에 나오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불륜을 저질러 놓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서 죽이게 했던 그 죄고요. 두 번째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렸던, 조사하였던 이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질문이 생깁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한 게 왜 죄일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다음 책이 민수기예요. 왜 책 이름이 민수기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두 번 조사했기 때문에 그래요. 출애굽한 다음에 출애굽한 사람들의 숫자가 얼만가 첫 번째 헤아렸고요. 두 번째, 사십 년 광야 생활 끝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 들어갈 숫자가 얼만가 헤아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숫자를 두 번 조사했기 때문에 백성민 숫자 수 써서 민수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두 번 헤아렸는데 왜 그것은 죄가 아니고 왜 오늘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린 것은 왜 하나님께서 죄라고 보셨느냐? 똑같이 헤아렸는데 왜 누구는 죄가 아니고 누구는 죄가 될까? 그 차이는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헤아렸던 그 헤아린 목적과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한 그 조사의 목적과 이유가 전혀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민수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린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려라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모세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렸을 따름인 거예요. 그런데 다윗에게는 숫자를 헤아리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윗이, 다윗이 자기 뜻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한 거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헤아리라고 했을까? 두 번 헤아렸잖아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렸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뭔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나오기 위해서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나올 때 이 모든 일을 누가 주관했느냐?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뭐냐? 그저 하나님이 베풀어 놓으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보기만 했어요. 바라보기만 했다는 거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 처음에 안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여러분, 열 가지 재앙 누가 내리셨나요? 하나님이시죠. 애굽을 빠져나왔어요. 앞에 무엇이 가로막고 있었던가요? 홍해죠. 그 홍해 누가 가르셨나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 퍼내가지고 길 만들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후에 홍해를 가르고 열 가지 재앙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올 때 이 모든 일들을 다 누가 하셨는가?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두 번째, 사십 년 광야 생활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헤아렸단 말이죠. 여러분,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불평과 원망만 했어요. 광야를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먹고 마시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광야 살 때 먹을 거 만나, 마실 거 물, 먹을 거 메추라기 다 누가 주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지어서 먹었나요? 아니죠. 다 하나님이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목마를 때 물 어떻게 구했나요? 우물 파서 먹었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반석을 쳐서 물을 허락해 주셨어요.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방인이 쳐들어와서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애굽에서 노예였고 애굽에서 허겁지겁 빠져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무기를 하나도 가지고 나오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싸울 수 있는 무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말렉은 전쟁을 하려고 무기를 가지고 준비해온 민족이에요. 둘이 전쟁했어요. 누가 이겼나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기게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광야 생활 사십 년 살면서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심지어 이방 나라들이 쳐들어올 때 전쟁할 때 이기게 해주신 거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출애굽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것도 안 했고 한 것 아무것도 없고 다 하나님이 하셨고, 광야 생활 하시면서도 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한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거죠. 제가 아까 은혜 말씀드렸죠. 은혜. 은혜가 뭔가, 은혜가 뭐라고요? 내가 한 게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셨다. 출애굽 때, 광야 생활 사십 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아니라 누가 다 하셨다고요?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한 사람들 숫자를 헤아려라, 사십 년 광야 생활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 숫자를 헤아려라 말씀을 드렸냐면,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가나안 땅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내가 아낌없이 베풀었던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숫자를 헤아려서 너희는 다시는 내가 너에게 베푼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숫자를 헤아리라고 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베푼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그게 모세가 숫자를 헤아린 목적이에요. 반면에 다윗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했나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해주신 분은 누구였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골리앗과 싸울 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건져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하나님. 다윗이 한 것은 뭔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도망만 다녔어요. 여러분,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다윗을 이기게 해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은혜가 뭐라고요? 다윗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게 은혜잖아요. 다윗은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이기고 어디를 가든지 승승장구하니까 여러분, 다윗이 그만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도 모르게 잊어버린 거예요. 우리도 그래요. 좀 안 되다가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간증하는데 하는 일마다 잘 돼. 손만 대면 성공이야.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성공한 줄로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데 다윗이 그랬단 말이죠. 그가 목동 칠 때, 밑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이 자기를 건져주셨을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해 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높이셨습니다. 그렇게 찬양했던 사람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어디를 가든지 이기고 승승장구하니까 그 다윗이 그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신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자기를, 자기의 능력과 힘을 더 의지하게 되었던 거죠. 다윗을 이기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이제는 하나님 은혜 없어도 내가 갖고 있는 이스라엘 군사 팔십만, 유다 군사 오십만, 백삼십만 군대만 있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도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아도 백삼십만 군대만 있으면 나는 어디 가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기게 해주셔서 내가 이겼다고 했는데 이제 다윗이 변해서 하나님 안 도와주셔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아도 백삼십만 군대만 있으면 그 군사력으로 나는 어디 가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죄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내 능력, 내 힘, 내 군사력만 있으면 나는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습니다. 그게 다윗이었던 거예요. 여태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이렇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 내가 군사력이 백삼십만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 자기가 소유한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었던 거죠. 그게 다윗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 잊지 않으라고, 그 은혜 잊지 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헤아렸는데 다윗은 하나님 없이도 내가 가진 힘으로도 세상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린 거죠. 이 차이가 모세는 죄가 아니고 다윗은 죄인인 되었던 까닭입니다. 그러면 질문이 생기잖아요. 여태까지 은혜가 충만했던 다윗이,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다고 하는 은혜를 깨달았던 다윗이 왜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세라고 자꾸만 요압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그렇게 내몰았을까? 오늘 본문에는 그 이유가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이십사 장 그 똑같은 이야기가 역대상 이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역대상 이십일 장에는 왜 다윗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하라고 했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역대상 이십일 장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사탄이 다윗을 꼬였다는 거예요. 다윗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어요.
여러분, 사탄이 하는 일이 뭡니까? 사탄이 하는 일은요, 우리로 하여금 죄짓게 만드는 게 사탄이 할 일이에요. 죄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게 사탄의 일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로 죄짓게 하는 방법이 뭔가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하면 우리는 저절로 죄인이 돼요. 배은망덕, 은혜를 잊어버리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죄인의 길에 서게 되어 있는 거죠. 제가 사사기에 설교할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모든 죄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사탄의 일입니다. 천하에 어디를 가도 하나님께서 늘 이기게 해주셨던 그 믿음의 다윗. 성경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찍어서 다윗 봤느냐? 다윗이 내 맘에 꼭 든다, 이렇게 이야기한 분이 다윗인데, 그런 다윗도 잠깐 한눈 팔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순간 죄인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늘 이기게 해주셨던 다윗, 하나님 마음에 꼭 들었다고 하는 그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죄인이 되었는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얼마나 큰 죄에 빠지겠습니까? 천하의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저와 여러분은 저절로 자동적으로 죄의 길에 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가 중요해요. 왜 우리가 끝까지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야 하며 왜 우리가 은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나타납니다. 은혜 충만하지 않고 은혜에서 벗어나고 은혜를 잊어버리면 저와 여러분은 저절로 죄인이 됩니다. 다윗이 다윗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바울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우리가 남들보다 뭐 헌신을 잘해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생각하시면 다윗이랑 다를 게 없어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붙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끝까지 붙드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고 주신 은혜 끝까지 잘 붙들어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 죄의 길에 서지 않고 끝까지 충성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아는 자녀는 절대로 곁길로 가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성도는 절대로 곁길로 가지 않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혜 잊지 않도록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믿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은혜의 자리 지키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 은혜의 자리에 서 있느냐, 그 자리를 벗어났느냐, 그걸로 우리 심판하십니다. 끝까지 믿음의 자리 지키는, 은혜의 자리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주님, 내가 은혜를 알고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나에게 이김을 주소서. 다윗을 이기게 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김을 주시어서 끝까지 은혜의 자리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